조금만 하면 되고, 잠깐만요. 업적. 협동전. 타이커스. 이거네. 이미 3개를 샀잖아? 그러면, 네, 그렇지. 우모자, 지금 6개 남았어. 그러면, 타이커스는 빼고, 나머지 4명이나 6명을 다 해야 돼. 이거는 절반 정도 됐고요. 이거는 아직 안 돼요. 어려운 난이도에서 궁극장비 5개를 20분 내에 구매. 이런 젠장! 아이, 구매 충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거? 아이, 이거 어떻게 깨? 야, 20분 만에 어떻게 깨냐, 30분 해야 돼. 제발. 갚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다음 판에 저거 시모님도 깨야 하니까 제가 다음 판에 레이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병영을 빨리 짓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 타이커스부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지금 미네랄 부족하니까 미네랄부터 하죠. 저거는 타이커스로 이렇게 하면 돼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미리 만들자.
예, 대장님.
시간이 없다. 미리 만들어서 부수고 있으라 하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차피 지금 3분 남았어요. 조금, 17분 남았다. 지금은 빨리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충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일단은 좀 이렇게 부수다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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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지금은 이거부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데미지부터 할까?
시간 낭비하지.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도 얘가 좀 버텨야 하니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무슨 일이죠?
얘가 필요하겠다.
알겠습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다. 시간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한다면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일단은 해야 하니까 업글 위주로 빨리 합시다.
건설로봇 준비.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저거는 나중에 하면 되니까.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풀톤은 나쁘지 않아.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열받게 하지 마라.
오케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미네랄 빨리 모아야 하니까.
한다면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생각해보지.
에이, 그 다음에 반환부 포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딜이 필요해요, 지금.
건설로봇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그만, 그만, 그만. 됐어, 됐어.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포탄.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좀 이따가 다시 영입하고요. 다음은 하는 사람은 넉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샘하고 마일즈는 아직 필요 없으니까 나중에 하도록 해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자.
넉스, 빨리 와.
광물이
빨리 와, 새끼야.
운명이 나타났군.
빨리 와.
테라진을 숨겨두어.
챙겨줘.
필요한 게 뭔가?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힘들어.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바보는 약도 없지.
넉스부터 해야겠다.
좋은 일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넉스는 하면 20% 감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알았다. 온종일 짓거리 중이냐. 시간 낭비하지 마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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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오케이.
한다면 한다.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 로공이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알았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불러주면 난
아이씨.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바보는
가자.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없지. 열받게 하지 마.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어우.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죠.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십니다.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약도 없지.
얘부터. 그러면 빨라질 거야? 오, 빨라진다? 예!
사나이라면 누구를 보여줘야지. 반드시 설명해봐. 시간 낭비하지 알았다고.
빨리, 빨리, 빨리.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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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보너스 포기, 보너스 포기, 보너스 포기, 보너스 포기.
건 뭐지?
오케이.
형님이라고 불러주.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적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마인.
반드시
가자, 가자, 보너스 포기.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 오딘. 까먹었다. 아, 저 오딘 써도 되겠다.
한다면 한다.
그럼 이렇게 하자. 얘가 이거 보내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뭐 많이 아프겠어요.
열받게 하지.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아, 이거 써야겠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아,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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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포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력하고
아, 젠장.
성능 기다리기도 지겹군. 이거면 충분해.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안 돼, 얘야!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하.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이씨. 제발.
자, 남자야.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그만해, 새끼야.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고용해야 돼, 한 명. 한 명 더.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한 명은 쌤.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됐어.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바보는 약도 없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벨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짓거릴 셈인가? 알았다고. 오지랖 낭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다 해보고 생각하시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3분 남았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아우, 8분 남았다, 3분.
준비하십시오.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오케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난 나쁜 남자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오케이.
형님이라고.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뭐야? 어허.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어. 하나 더! 하나 더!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어, 됐다! 됐는데? 느낌이 안 좋아. 얘 안 와? 죽이지 마봐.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와. 깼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깼다, 깼다, 깼다. 좋아. 깼는데? 느낌이 안 좋다.
시간 낭비.
저거는 올인으로 막아야 할 것 같아요. 빨리, 빨리, 빨리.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이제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
반드시 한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약도
오딘, 오딘, 오딘! 오딘!
부르셨나요? 필요한 현장을 말하세요.
와! 와!
찾아보는 게 좋겠어.
아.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던지지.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죽으면 이렇게 되네? 빨리, 빨리, 빨리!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빨리! 빨리! 아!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아하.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제가 봐드리죠.
넉스! 넉스! 아! 우와, 그, 넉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뭔 일 있어요?
짜! 아!
한다면 한다.
아하. 따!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따! 따! 따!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 젠장할.
그리고 열받게 하지 마라.
넉스, 넉스! 따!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아, 아, 제발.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맞아, 이제 의료선 뽑아야 된다.
대기 중.
어느 정도 됐으니까.
그렇게 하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좋았어. 설마 깨야 하나? <laughs> 아, 깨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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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이거 해야 돼!
뭔 일 있어요? 라자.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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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자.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답 없다, 답 없다, 답 없다! 씨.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제발, 제발! 아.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중이야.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여기서 잘 막으면 돼.
반드시 한다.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어이씨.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좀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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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아, 막아야 돼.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빨리 공업해야 돼요. 맞아요. 공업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보너스 버려, 보너스 버려. 괜찮아. 버려도 돼요, 저거는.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아, 제발 이거 막아야 돼. <laughs> 된다, 막아야 돼, 이거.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아이씨! 아, 좋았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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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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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알아, 한다면 한다.
제발. 오오오. 안 돼, 얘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안 돼, 얘야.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업그레이드 완료.
오호호호, 오호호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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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벨시르 원시 생물이 죽어갑니다, 사령관님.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진짜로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
어이씨.
알았다고.
오케이. 오일태그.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오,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
안 돼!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푸딩! 딸리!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어이씨. 제발.
강력하고.
아, 원시 생물이 테라진을 모두 잃었습니다. 자신의 생명도요. 참 비극적이군요. 제 경력처럼 말이죠.
어이씨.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오. 오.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오, 제발. 제발.
우리의 로봇 나가신다.
됐다, 됐다. 얘 보내.
다 비켜.
제발.
라그나로크가 간다.
하하, 제발.
마음에 드는군. 이거 막 따라오더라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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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내가 타도 되지?
오케이. 어디 보내고.
열받게 하지 마라.
제발.
바보는 약도 없지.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보내, 보내, 보내. 저것만 보내야 돼, 저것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아! 제발.
간다. 간다니까.
우와!
형님이라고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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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예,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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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고. 반드시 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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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들 올라타라.
나쁜 남자. 열받게 하지 마라.
어, 오, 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긴.
제발. 깨는 거야, 이거?
한다면 한다.
깨는 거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제발.
바보는 약도 없지.
제발. <laughs> 이겼다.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아, 제발 떠야 하는데, 이거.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아, 제발. 아, 어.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김민서님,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제발. 제발. 깼나? 아, 떠야 하는데? 떠야 하는데? 떠야 하는데? 야! 와, 됐다. 됐다!